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공삼육구삼공 주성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상대적으로 최근 전반적인 분위기가 썩 녹록지는 못한 상황입니다. 자, 조금씩 조금씩 우상향의 흐름들이 우하향으로 바뀌면서 눌리고 있는 모습들이 전반적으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고점권도 조금씩 낮은 모습, 그리고 저점권도 조금씩 낮춰주면서 전체적으로 투심이 위축되고 있는 이러한 전체적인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당히 아쉬운 모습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계속해서 저점권을 이탈하게 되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이미 과거에도 여러분들에게 결과물을 만들어 드린 적이 있어요. 뭐 여러분들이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이미 수차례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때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저희가 이미 언제부터 이만 구천 원 자리에 있을 때부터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자, 그때도 중요한 포지션들은 뭐였냐면은, 자, 기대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언급을 드렸다라는 거예요.
그에 반해서
오히려 떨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대를 가지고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드렸고, 여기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결과물을 보셨을 때 어때요? 이만 구천 원에 있었던 종목이 적어도 어디까지? 삼만 원까지 올라오게 되면서 최소한 삼에서 오 퍼센트 혹은 그 이상의 상승을 만들어내는 포지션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왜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냐면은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영상을 통해서 다 제거, 저희가 제공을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저희가 어디를 통해서, 현재 보고 계시는 화면 좌측에 공부방을 통해서 추가적인 대응 관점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다, 함께 우리가 만들어 가자 라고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물을 만들어 가는 과정을 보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물론 아직 만족할 만큼 아닙니다. 하지만 그래도 그때랑 비교하게 되었을 때 어때요? 나름 상승폭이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과정들을 여러분들이 함께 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어디에서? 저희 공부방에서. 그러면 공부방은 어떻게 입장하면 되냐? 어렵지 않아요. 역시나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 화면 하단에 뭐가 있고요? 댓글란이 있고요. 그 댓글란에 저희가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무료 장기 단기 선별주 스터디 입장 이렇게 기재를 해놨고, 여기를 클릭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자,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역시나 이러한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이 화면 중에서 바로 여기 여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선별주 공부방 무료 입장하기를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저희 공부방으로 입장을 하시게 되고, 자, 그 밑에 여기를 또 클릭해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제 어떤 화면이 나오면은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던 종목군들을 나열해 놓은 포트폴리오예요. 근데 이 포트폴리오에 나열해 놓은 종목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에게 도움 되시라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종목군들을 저희가 나름대로 정리해서 올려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종목군들을 만들어 놨고, 이 종목군들을 더해봤더니 무려 누적 상승률이 이천 퍼센트가 넘는 상당히 실로 어마어마한 종목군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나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만나보시면 되냐? 저희가 이 공부방에다가 이렇게 올려드릴 겁니다. 자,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천사백사십오 원 어떠한 종목이며 매수 신호가 발생했으니까 이러한 시그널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춰서 뭐 하시면 돼요? 지켜보시면 돼요. 실질적으로 티에스 인베스트먼트도 보시면은 어때요? 천사백 원대에서 무려 천칠백 원까지 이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기록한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었죠. 뿐만 아니라 또 이러한 종목도 있었습니다. 엔캠 마찬가지로 칠만 오천삼백 원짜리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이 종목이 어디까지 갔냐? 어디까지 갔냐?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칠만 오천삼백 원에서 십만 천 원대까지 삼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죠. 자, 두 개만 합쳐도 오십 퍼센트예요. 이렇게 좋은 종목군들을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공부방 통해서 소개시켜드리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저희가 지금 보고 계시는 이러한 주성엔지니어링 같은 종목도 소개를 시켜드린 시점부터 지속적으로 저희가 브리핑을, 대응 관점을 저희가 어디를 통해서, 공부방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셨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아깝잖아요. 아쉬운 부분들이 뭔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들이 뭔지를 기술적으로 그리고 기본적으로 다 분석을 해드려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러한 종목군들에 대해서 저희가 다 뭐를 적어놨냐, 전망이랑 관련된 기업이랑 이런 것들 다 이렇게 기재를 해놨어요. 그래서 보세요. 주성 엔지니어링에 대해서 기대감을 만들어낼 만한 포지션은 뭐냐면은 장비 발주 실적에 대한 회복 신호가 만들어지고 있다. 이러한 식으로 만들어 놓고 관련 주요 기업으로는 어떠한 기업이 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이렇게 다 기재를 해 놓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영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뿐만 아니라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는지를 저희가 계속해서 공부방 통해서 언급을 드린다는 거예요. 자, 실질적으로 지금 주성 엔지니어링이 최근에 눌렸다가 조금씩 고개를 들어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어떠한 뉴스가 있는지를 좀 추가적으로 체크를 해봤더니 이러한 뉴스가 있더라고요. 주성 엔지니어링에 대해서 수주 잔고가 천백억이다. 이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가 되고 있다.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나열해 드렸던 내용들이 계속해서 무엇을 통해서, 뉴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만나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성 엔지니어링이 올해 삼 분기 기준 수주 잔고가 천백억 원을 넘어섰다. 원자층 증착인 ALD 장비 등 핵심 포트폴리오를 중심으로 향후 실적이 개선될 전망이다. 이러한 부분들이 뉴스로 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기술 원자층 박막 성장 장비 상용화로도 새 시장도 창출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 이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오늘 주성 엔지니어링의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분기 보고서에 따르면 총 수주 잔고가 천백사억 원으로 나타났고, 이중 반도체 제조 장비 수주 잔고가 무려 천십일억 원으로 총 수주 잔고의 구십일 퍼센트가량을 차지했다. 반도체 제조 장비의 수주 총액은 삼천이백삼십오억 원, 기납품액 이천이백이십사억 원을 기록을 했으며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 수주 잔고는 약 구십삼억 원으로 총 수주 잔고의 구 퍼센트를 차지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리고 반도체 제조 장비 수주가 많은 건 결국에는 주성 엔지니어링 보유한 기술 덕분이고, 결국에 중요한 것은 메모리 반도체 중 디램 캐퍼시터의 고유 전율층 ALD 장비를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이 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전 세계 ALD 장비 시장에서 주성 엔지니어링의 점유율이 무려 사 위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전 세계는 사 위지만 인터내셔널, 도쿄 일렉트론, 램 리서치와 더불어서 우리나라의 점유율로는 최고를 일 등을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앞으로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토대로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은 읽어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주목할 부분들은 역시나 반도체 장비 납기는 삼 개월에서 구 개월이 걸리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해서 앞으로에 대해서 실적이 반영이 될 것으로 분석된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지금 현재 실적에 대한 아쉬움을 충분히 만회할 수 있는 부분들이 형성이 되고 있다. 여기에다가 신규 기술 장비 개발로 신규 시장 진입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사업화 다각화, 특히나 여기에도 적혀있는 인공지능 수요 급증에 따른 비메모리 분야의 진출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기대감, 제품의 다변화를 우리가 한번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해당 기업에 대한 미래 가치는 충분히 지금보다 훨씬 더 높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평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과정에서 아직까지는 상단에 형성이 되어 있는 이 박스권을 빠르게 돌파하지 못하고 있지만 어느 순간 돌파해 준다면 적어도 여기서 여기까지 삼만 원대에서 사만 원, 삼천 원대까지만 가더라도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을 우리가 좀 체크해 보셨으면 어떨까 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더불어서 이 과정을 역시나 마찬가지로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신다면 훨씬 더 좋은 결과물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말씀을 드렸던 수렴된 이평선 가운데 존재하고 있지만 조금씩 저점권을 지지를 하고 있고 최소한 삼만 원을 이탈하지 않는다라면은 다시 한번 이 삼만 이천 원 돌파와 함께 추가 상승도 기대해 볼 수가 있다. 그 과정에서 박스권이 뚜렷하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박스권 하단에서 상단에 대응 관점을 노린다면은 못해도 오에서 십 퍼센트의 대응 관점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들을 여러분들이 저희 공부방을 통해서 함께 공유해 보신다면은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토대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방에서 만나고 싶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공부방 입장하시는 방법 설명드린다면은 역시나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 화면 하단에 있는 댓글란을 참고해 주십시오. 그래서 여기 무료 장기 단기 선별주 스터디 입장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공부방으로 입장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공부방에서 기다리고 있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